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2019년도 노동관계법규 내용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이거는 뭐 이전에 했던 기출문제랑 거의 비슷한데 새로운 게 몇 개 추가된 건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은 쉽기 때문에 기출 중심으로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가겠습니다. 자, 81번. 이거 단순 암기사항인데, 자, 장애인인 근로자 갑. 일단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장애인. 자, 장애인인 근로자 갑이 다니던 회사가 도산했습니다. 그래서 이직했다. 이때 갑의 피보험 기간이 5년 이라면은 이 사람한테 주어지는 구직급여의 소정급여 일수는 며칠 동안 주느냐, 이 문제인데, 요거는 단순 암기사항인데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자, 일단 기준은 우리나라는 그건 첫 번째, 이 사람이 50세 미만이냐. 이 사람들은 아무래도 보호양이 좀 적습니다. 이것들을. 다음에 이 사람이 50세 이상이냐. 일단 둘로 나누고, 그리고 50세 이상에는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약자에 해당될 수 있는 장애인이 추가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일단 구직급여 일수에는 50살 미만인 근로자랑 50세 이상 또는 장애인인 근로자 둘로 쪼개더라. 됐죠? 그리고 보험가입 일수에 따라서 주는 구직급여 소정근로 일수가 달라지는데, 요거는 첫 번째 1년 미만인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1년에서 3년간 보험료를 낸 경우, 그 다음에 3년에서 5년간 보험료를 낸 경우, 되겠죠? 그 다음에 5년에서 10년간 보험료를 낸 경우, 그 다음에 10년 이상 보험료를 낸 경우, 이렇게 나눕니다. 이렇게 하면 다 한 겁니다, 일단. 됐죠? 그러면은 50세 미만하고 50세 이상 장애인에 대해서 굳이 여기 소정 구직급여 일수가 며칠로 가느냐, 요건데 일단 출발은 120으로 출발합니다. 120일씩. 넉 달이죠, 넉 달. 그래서 여기다가 한 달씩 추가하면 돼. 추가. 그래서 한 달 추가하면은 150, 한 달 추가하면 180, 한 달 추가하면 210, 한 달 추가하면 240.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50세 미만인 근로자들, 예를 들어서 40세인 근로자인데 이 사람이 보험료를 만약에 2년간 납입했다. 그러면은 구직급여 일수는 150일이 되는 겁니다. 되겠죠? 다음 밑에 50세 이상하고 장애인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가는데 여기서 한 번 건너뛸 때 여기서는 두 배로 건너뜁니다. 그래서 30이 되는 게 아니고 60으로 건너뛰어버려. 그러면은 120에다 60 더하면은 180으로 가버리겠죠. 그래서 나머지 똑같아. 다음에 30도 더하면 돼. 30, 30, 30. 됐죠? 요렇게 소정급여 일수가 정해집니다. 됐죠? 근데 이 사람은 보시면 장애인 40인데 포인트는 40세, 여기 포인트가 아니고 장애인이죠. 그래서 장애인인데 이 사람이 저 뒤에 보험기간이 5년이다. 그러면은 여기로 가겠죠. 5년. 됐죠? 자, 그러면은 그죠. 5년이기 때문에 장애인이고 5년이면은 이 사람의 급여 일수는 210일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답은 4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자, 일단 나이는 50세 미만하고 50세 이상 나누고, 그 다음에 50세 이상은 고령으로 볼 수 있겠죠. 물론 우리 법에 따르면은 55세 이상이 고령자인데 어쨌든 50세 이상하고 장애인, 자, 요 둘 나눈 다음에, 자, 이건 1, 1, 3, 3, 5, 50, 10 이상. 그러서 120으로 출발하는데 50세 미만은 30일씩 더하면 한 달씩. 그런데 50세 이상하고 장애인은 처음에만 60일 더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30으로 가시면 됩니다. 됐죠? 요거를 조금 기억해 두자. 이것도 단순 암기사항입니다. 이렇게 해서 소정급여 일수 요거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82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 매번 나오는 거죠. 기준 고용률. 자, 고용상 연령 차별 금지, 그 다음에 고령자 고용 촉진 관련해서 뒤에 기준 고용률을 물었는데, 기준 고용률, 자, 장애인을 또는 고령자를 여기서 고령자죠. 고령자를 몇 프로 채용해야 되느냐 이 문제인데, 자, 앞에 보시면 사업 자체가 임대업이에요. 임대업. 됐죠? 그럼 이거 기억나죠? 분필이. 자, 이거는 제2부대로 입대를 하면은, 자, 이 제2부대에서는 자, 수륙을 준더라 이렇게 했죠. 제2부대 수륙. 그래서 그대로 가면은 첫 번째, 자, 제조업은 2%, 2% 됐죠? 다음에 부동산 임대, 다음에 운수 관련되는 것은 6% 됐죠? 그 외 나머지 뭐 건설업 이런 것들 요거는 2 나누기 6 했으니까 요거는 3% 이렇게 나눠 그랬죠. 이렇게 됐죠? 그런데 제2부대 수륙인데 요거는 임대니까 되죠. 되니까 요거는 6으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4번. 요것만 기억하십시오. 제2부대 가니까 수육 주더라. 제2부대 수육. 뭐 점수 주려고 그냥 던지는 문제고 이런 것들은. 그다음에 83. 요거 뭐 새로 추가된 지문인데 뭐 이거 어렵진 않습니다. 보시면 저 구평법상 뒤에 성희롱 금지 및 예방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 자, 보시면은 이것도 암기하는 게 아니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보시면 사업주는 예방교육의 내용 한 다음에, 자, 그 내용을 근로자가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는 장소에 게시하거나 갖추둬서 알린다 했죠. 첫 번째, 주지 의무라는 걸 부과하고 있더라. 맞는 말이고. 두 번째, 성희롱 예방교육을 장관이 지정하는 기관에 위탁할 수 있다 그랬죠. 왜냐하면은 모든 예방 강사를 다 채용하려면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니까, 그죠? 외부 업체 위탁도 가능하다. 세 번째, 자, 누구든지 발생 사실 알게 됐습니다. 그럼 누구든지 그러면 그 사실을 얼핏 보면은 외부에 있는 노동위원회로 갈 것 같은데, 우리나라 아직까지 내부 문제니까 먼저 사용자 얘기해. 대신 사용자가 일 잘못 처리하면 그때는 우리가 도와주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원칙은 내부에 있는 사업자한테 신고할 수 있는 겁니다. 요 법조문의 문제점은 성희롱을 일반 근로자가 아니고 이 사업주가 해버리면 어떡할 거냐, 그런 문제 있겠죠. 그런데 입법 과정에서 아직까지 그 내부 문제니까 사업주 네가 처리하고, 그다음에 사업주는 네가 신고한 근로자 등에 차별하면 우리가 처벌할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야. 이것도. 마지막, 사업주는 예방 직장 내 발생 사실이 확인되면은, 확인이 된 거지. 자, 그러면 지체 없이 그 행위한 가해자에 대해서는 징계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되는데, 자, 하기 전에, 한호가 아닙니다. 하기 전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피해 근로자의 의견을 참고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치를 한 다음에 아니고 하기 전에 의견을 들어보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저 피해 근로자가 나는 저 사람하고 같은 공간에서 근무하기 싫습니다. 다른 데 보내야지 돼. 이런 점을 집어넣는 이유는 보통은 이 신고한 근로자가 있으면 신고한 근로자한테 불이익을 줘버립니다. 그 신고하면은 야, 너 이거 성희롱 있으니까 네가 다른 데 가 있어. 네가 휴직해. 이렇게 됩니다. 물어보지도 않고. 됐죠? 자, 그걸 막기 위해서 일단은 피해 근로자 의견이 제일 중요하니까 어떤 조치를 취하기 전에 물어본 다음에 조치를 취해라. 그래서 답은 반대로 됐으니까 4번이 됩니다. 이것도. 상식에서 한 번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것들은.